안녕하십니까? 오, 고프로를 켰습니다. 오, 고프로의 우리 게시 첫 영상으로 우리 김상사의 하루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육아휴직 중이시거든요. 육아휴직이라고요. 출산휴직. 그래서 출산휴직 동안 우리 김상사님이 어떤 하루를 보내는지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laughs> 뭐야? 야, 씨발, 머리 뭐, 뭐야? 뭐 한 거야?
코끼리.
코끼리.
시우야 코끼리.
아우, 잘 보네. 벌써 터미타임 할 때가 됐어요. 우리 시우. 응.
어이구 잘해. 어이구 잘해.
어구 잘해. 아이. 샨티, 어머니. 카메라 인사 한번 해. 원래 집밥을 항상 해 먹었는데 오랜만에 배달 음식을 시켜 먹습니다. 그리고 점심은 항상 우리 김 상사님께서 차려주고 계세요. 그쵸?
왜? 점심만요?
아, 저는 <laughs> 아니, 아니.
<laughs>
모든 식사를 김 상사님이 차려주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능숙하게 가시네.
그럼요. 마, 쉬 좀 그만해라.
카메라를 너무 의식하지 마세요.
어이구. 졸린 거야, 안 졸린 거야?
졸린데 잠은 안 잔대.
아이고, 한번 울 제껴야지 자지. 아, 그렇지, 그렇지.
우리 시우 배고파요. 우리 시우 배... 네. 오야, 오야, 오야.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어이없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행복해? 야, 갑자기 이렇게 행복해? 어이없네.
도트. 도트 일로 와. 올라와. 옳지.
그렇지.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우리 도트. 똥꼬쇼 하는 거야? 카메라 앞에서? 너도 똥꼬쇼 해야지. 첨지처럼. 아, 얘가 춘봉이었는지 첨지였는지 모르겠는데.
그래, 너도 수입 좀 벌어와라.
똥꼬가 많이 올라갔네 오늘. 이 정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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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겠어. 자, 잠깐만. 음. 우와, 다 먹었다. 어, 싫어, 싫어, 싫어.
개 싫어하네. 야, 이 자식아.
어, 싫어. 울, 울기 직전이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트름 자기가 시켜줘.
Wow, nice.
오. 그.
Nice.
김상사 일 안 하나? <laughs> 할 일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어이구.
어, 조심. 일단 여기를 좀 바꿀 겁니다.
아, 그 지금?
지금 가지고 올라와야죠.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스톱 해주세요.
<laughs> 유튜브 채널 하나 파세요? <laughs>
아, 유니폼이 좀 별로긴 한데.
문신 아니었어, 그거? 거기다 쓴다는 거예요?
아니요, 이거 당겨서 여기다가.
음. 옆, 내가 이거 잡을까?
여기 먼저 고정하고.
어. 응. 시우 똥 싸는 줄 알아. 아, 그래요. 그렇게만 빼도 넓다.
그죠. 이 얼마나 괜찮은 소비인가. 단돈 만 원입니다.
만 원, 만 원 행복. 만 원의 행복.
아니 왜 갑자기 파김치를 하겠다는 거야?
맛있잖아요. 제가 파김치를 좋아해서 그렇죠.
음.
파김치 해보셨어요?
<laughs> 해봤겠어?
저도 안 해봤어요.
와우. 아, 난 그- 적어도 자기가 이거 언제 닦아?
금방 까.
와우.
도와주실 거예요?
도와줄까? 나도 옆에서 같이 깎아? 뭐, 뭐, what do you want?
거기 세워놓고 내가 이거 자르면 따줘. 아니면 자기가 잘라주는 거.
내가 밑부분 자르는 게 좀 더 빠르지.
그래.
오늘 결정이야. 아, 해보지 않아도. 아니면 엄마 찬스를 쓰던가. 엄마 또는 장모님 찬스를 쓰던가.
깜파를 사면 될 것 같은데?
오우, 저 이거 한 단에 이거 이천사백 원인데 깐 건 육천 얼마야. 한 단에.
그래? 근데 그게 더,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네, 힘드네. 도와달라니까 지금 왜 이렇게 하고 있냐고 지금.
아니, 뭐라고 하는 거 아니고.
그걸 시청자분들이 아마 판단해 주실 거예요.
어, 야. 어, 이거 노란색이 너무 많다. 다 그러더라고. 어, 왜 이런 거지? 아, 이거 하나씩 하면 안 되는 건가? 어, 그냥, 어, 그냥 통째로 잘라버려.
음, 진짜 다 깠네.
쪽파는 딴 쪽파 쓰세요.
<laughs> 이제 뭐, 뭐 해야 돼?
조금 물기를 뺐다가
음, 절여?
멸치액젓에 꼬리 부분을 좀 절여야 합니다.
음, 물기를 좀 빼야 되는구만.
안 그러면 어, 좀 펼쳐놔야죠.
좀 널어놓을까?
안 그러면 이 점에서 물이 많이 생겨요.
아, 이야, 근데 자기야, 양이 뭐 우리 며칠 먹겠다. 고생했어요.
파김치는 사드세요.
<laughs> 헨티야, 그치? 파김치는 싸드십시오.
보다는 그냥
약간, 오, 드디어 양념장.
설탕은 한 숟갈, 적당히 하나, 한, 셋.
뭐, 통?
통 열어놨잖아.
어.
큰 거 해야.
한, 한 번도 만들어 본 적 없는 파김치를 손질부터 양념까지. 대단하구만.
괜찮나요?
아주 괜찮아요.
오, 다행이다. 좀 진정됐어.
오, 유튜버 같네, 유튜버.
자기 찍어야지.
아기띠 실패해서 저는 가방 되겠습니다.
<laughs> 이게 좀 사이즈가 좀 사이즈 이슈가 있네. 그리고 약간 체온도 한몫하지 않을까?
아, 체온을 느끼기는 좀
그래? 그래도 이렇게 나오면 가만히 잘 있는다니까?
잘 있네. 김시우.
처음 같이 나오는 산책.
그렇지.
자기가 들어줘. 우리 애기랑 처음 나오는 산책 다 같이.
날씨가 겁나게 좋아 불어.
어, 진짜 오늘 하늘 날씨 맑네.
음. 남들 퇴근 시간에 우린 산책을 한다.
<laughs> 어, 근데 나 잠깐만 양말 좀 벗자. 너무 덥다.
길거리에서 옷 벗고 그러시면 안 돼요. 지금 애기 어머니께서 길거리에서 옷을 벗고 계십니다.
아, 더워. 아, 더워. 너무 야한가? <laughs> 십구 금 걸리는 거 아니야?
<laughs> 뭐야.
아이고, 좋구만. 진짜 이렇게 오랜만에 오래 쉬니까 어때?
삼 일차밖에 안 되긴 했지만
응. 근데 좀 바쁘지? <laughs>
약간
어떤 느낌이야? 말해봐.
말을 하지 않겠어요.
왜? <laughs>
약간 부대였으면 밑에 애들 시킬 만한 일들을 내가 집에서 다 해야 하니
그래. 그럼 자기, 자기 마이, 뭐야.
그게 좀.
마일리지 쌓고 있는 거야. 이제 이렇게 해두면, 이렇게 해두면 이제 나중에 자기 오, 나가고 싶을 때마다 나가고 다 할 수 있는 거지.
그 마일리지 언제 쓸 수 있죠?
지금도 자주 잘 나가잖아.
응?
지금도 잘 나가, 나가, 나가잖아.
그렇지. 퇴근하고 사자 할까?
어, 그래. 오토방구 한번 타. 여기가 지금 히트템이라니까? 우리 동네? 사람 되게 많지?
여기는 우리 동네 메타세쿼이아 길.
최근에 맨발 길이 생겨가지고 여기 핫플레이스.
어.
육아는 어떠신지?
육아?
네.
육아 괜찮아요.
좀 더 이렇게 <laughs> 뭐가 괜찮냐고. 추천해?
어, 추천하고, 애기가 일단 너무 예쁘니까 그걸로 다 뭔가 용서가 된다.
어, 그래? 가장 힘든 점.
가장 힘든 점?
응.
아, 전부터 하나 생각했는데 시우가 생기면서 올해 여름 여행을 한, 여름에 여행을 한 번도 못했다.
아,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건 맞아.
그래서 좀 놀고 싶은데 놀지를 뭐 물에 못 들어갔다.
응, 응. 응, 응.
심지어 어디 목욕탕 물 냉탕에도 못 들어가 봤다.
응. 그래, 그러면 육아휴직, 출산휴가?
음,
이거 뭐야, 출산휴가 해보니까 어쨌든 옆에서 좀 많이 도와줘야 되잖아.
음.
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어떤 마인드로 해야 돼? 마인드셋을?
마인드셋?
어.
귀를 항상 열고 있어야 한다.
귀를 항상 열고 있어야 된다고?
어.
이게 이 아이 한 번만 찍어주시겠어요? 이렇게 기절.
쉼.
기절. 나올 때 울더니 기절.
음. 그렇게 막 힘들다 그랬는데 나는 그 정도는 모르겠어.
음. 약간 체질을, 체질인 경향이 살짝 있다.
그러니까 그냥 뭐 둘째 이름까지 정확하게, 정확하게 생겼다 이 말이다.
<laughs> 전혀 상의, 상의되지 않은 부분이네.
시로 시작하니까 시로 시작.
오늘의 한상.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아주 피엑스에서 산 건데 진짜 맛있어.
응.
얼마 안 했던 것 같아. 이거는 어제 만든 수육. 오늘 맛있게 먹고 어, 애기 목욕시키고 좀 빨리 쉴까요?
네?
마지막 검문.
<laughs> 시우야, 샤워할까?
오케이.
샤워할까? 네? 아이고 잘. 아이고 시원해. 시원하지? 응? 시우야, 귀 뒤에도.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어머머. <laughs> 이거 시, 시우가 낀 건가요? <laughs> 시우가 낀 거지. 시우가 낀 거지.
바로 들어가자. 목욕하라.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목 옆에. 아이고, 아이고 잘해.
목을 잘 씻어주십시오.
예. 쭉쭉쭉. 쭉쭉쭉 쭉쭉쭉. 슈. 아빠도 이런 거 안 바르는데 넌 참 좋은 거 바른다 이 자식아. 아이고 자, 아이고 자. 피부 이렇게 좋아요? 됐어 됐어 됐어.
끝. 끝. 자, 시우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시우 잘했어.
시우.
아이고 뽀송뽀송해.
아이고. 아이고.
<laughs>